안녕하세요. 화이팅 통증의학과 최승표 원장입니다. 오늘은 척추측만증에 대해서 간단하게 몇 가지 설명드리겠습니다. 척추측만증이란 우리 몸의 기둥을 이루는 척추뼈, 허리뼈 다섯 개, 등뼈 열두 개, 목뼈 일곱 개, 이 전체적인 배열이 정면상으로 봤을 때 좌우 방향으로 휘어져 있는 걸 측만증이라고 그러고요. 이것도 병적인 상태와 정상 범위 내에 휘어 있는 정도로 나눠볼 수가 있는데, 보통은 각도 십 도 정도를 기준으로 해서 십 도 이하로 휘어져 있다 이러면 정상 범위에 들 수가 있고요. 어, 각도를 재봤더니 십오 도, 이십 도 휘어져 있다 그러면 질병의 범위에 들어가게 됩니다. 비대칭적인 생활 습관, 예를 들어서 업무를 하는데 컴퓨터를 이렇게 한쪽으로만 보고 업무를 한다든가, 집에서 티비를 보는데 오른쪽 위에 있는 쪽만 이렇게 옆으로 바라보고 항상 같은 쪽으로만 티비를 본다거나, 이런 어떤 계속 반복적인 습관이 누적될 때 뼈가 한 방향으로 이제 틀어지는 그런 과정에 의해서 형성이 되고요. 한순간의 사건이나 뭐 사고에 의해서 척추가 확 틀어지는 경우는 거의 없다고 보셔도 됩니다. 척추 한 마디를 띄어서 생각을 할 때 이 앞쪽에는 디스크가 있고 뒤쪽에는 후관절이라고 하는 작은 관절이 두 줄기로 쭉 나란히 나 있습니다. 힘이 이렇게 비뚤게 가해지게 되면은 한쪽만 점점 눌리게 되고 한쪽의 관절만 힘이 가해지면서 그쪽만 빨리 노화가 진행이 되게 됩니다. 빨리 치료할수록 그런 힘을 더 방지를 할 수 있게 되고 더 나중에 심각한 질환으로 진행되는 것을 방지할 수 있습니다. 오랜 시간 동안 이제 잘못된 습관과 비대칭적인 어떤 자세 때문에 온 것이기 때문에 척추를 뚜둑뚜둑 맞춰준다고 해서 이렇게 일자로 펴지는 것은 아닙니다. 오히려 그만큼 오랜 시간과 노력이 또 필요한데요. 병원에서 해줄 수 있는 일들은 불균형한 그런 생활 습관으로 인해서 단축된 근육, 그리고 힘을 잘 쓰지 못하는 근육, 이런 것들을 파악해서 대칭의 상태로 만들어주는 그런 과정이 필요하고, 본인의 어떤 생활 습관에 잘못된 부분이 없는지 계속 찾아나가는 노력이 같이 필요합니다.